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은 세 명의 방문자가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명의 방문자들은 참 신비한 사람들입니다. 도대체 어디서 왔으며 이들의 정확한 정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방문자들이 와서 한 약속이 뭐냐 하면, 보시면은 우리는 이들의 정체에 대해서 그 약속을 보면은 우리가 이들의 정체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와가지고 뭘 약속하냐? 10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년 이맘쯤에 아들이 있을 것인 것에 대해서 이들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약속은요, 그냥 불분명한 약속이 아니라 네가 언젠가는 아이를 가질 거야 라는 그런 불명확한 이야기라는 것이 아니라 시간까지 정확하게 내년 이맘쯤에 아이를 낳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신적인 존재, 즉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야기라는 것이죠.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에서 읽었듯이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미 그들의 경수가 다 끊어지고 기능이 다한 상태였습니다. 도저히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불가능한 몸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내년 이맘쯤에 아이를 가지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이야기라는 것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방문자들의 비범함이 등장하고요. 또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그 약속을 한 것이 굉장히 대단한데, 두 번째로 이들의 대단함이 어디서 나타나느냐? 이 방문자들은 사라의 숨은 웃음까지도 그들이 알아챈다는 것입니다. 15절 보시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사라가 두려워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랬더니 아니다, 너 웃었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런데 더 나아가서 사라가 장막 뒤에서 웃은 것뿐만 아니라 그가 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뭐라고 생각을 했냐 하면은 나와 아브라함이 다 늙었으므로 우리 가운데 아들을 낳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사라가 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것조차도 읽고 있는 오늘 등장하는 방문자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굉장히 특별한 자들이었고 우리는 이것을 통하여서 이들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들이 방문했는가? 이 방문의 목적이 참으로 중요한데 이 방문의 목적은 바로 약속의 재확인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창세기 12장도 그렇고요, 15장도 그렇고요, 17장도 그렇고요, 또 오늘 말씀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무엇을 하시냐? 계속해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맺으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약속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자꾸 확인해 확인해 재확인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서도 보시면 다시 그 약속을 재확인하십니다. 다시 약속을 재확인하시면서 이번에는 더 정확하게, 더 명확하게 다음 해에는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정확한 시간까지도 말씀하시면서 약속을 확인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꾸 약속을 상기하실까요? 왜 자꾸 하나님께서 약속을 확인하실까요? 그 이유는요, 우리가 잘 믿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잘 믿지 않고요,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확인을 시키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잘 알듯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요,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그 믿음의 조상이라는 대단한 아브라함의 모습과는 달리 그의 일대기를 우리가 찬찬히 잘 살펴보시고 읽어보시면 그는 처음부터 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기에는 걸맞지 않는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가 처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머물라 하셨는데 그가 그곳을 떠나서 이집트로 내려갑니다. 거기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팝니다. 또 자신의 상속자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의 상속자는 엘리에셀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나? 또 그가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너에게 자손이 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시니까 하나님, 이 이스라엘이나 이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자라나기 원합니다 라고 웃는 모습을 보면서 그가 과연 믿음의 조상인가 싶을 정도로 믿음의 조상인커녕 우리랑은 별반 다르지 않는, 아니 어쩌면 우리보다 더 형편없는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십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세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의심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에게 찾아오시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고 그를 찾아오시고 설득해 가시면서 그에게 알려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의심했잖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내가 그 일을 이루리라 하시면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실은 신약 성경의 의심 속에 흔들렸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물속에 빠져들어갔던 베드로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베드로에게도 찾아오신 주님, 마태복음 14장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베드로가 예수님께 간청하여 인류 최초로 물 위를 걷습니다. 걷는데 바람이 확 부는 것을 보고서 그의 마음 가운데 의심이 생겨서 꼬르륵 꼬르륵 하고서 물속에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그때 주님께서 딱 물 위를 저벅저벅 걸어오시더니 내 그럴 줄 알았다. 너 의심했으니까 넌 빠져도 싸다. 이렇게 그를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그를 그렇게 혼내지 않으시고 끄집어내시는데 어떻게 하셨다고요? 오늘 말씀 보니까 즉시 손을 내밀어 의심하며 요동치는 그를 보시자마자 끄집어내시는 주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바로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예배를 드리면서 찬양을 부르면서 앞으로 나아갈 때 마치 내가 물 위를 걸을 수 있을 것만 같고 세상으로 나아갈 때 내가 은혜 가운데 담대하게 살 것처럼 나아가지만 바람 한 점과 같은 그런 의심이 우리 안에 작은 의심이 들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물속에 꼬르륵 꼬르륵 잠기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그런데 그 순간에 너 왜 의심했느냐? 너 내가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겠다. 넌 도저히 소망이 없다. 이렇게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잠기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또 붙잡아서 우리를 끌어내 주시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약속에 대한 확인이 아브라함이 몇 번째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찾아오셔서 왜 의심하느냐, 왜 믿지 않느냐 하면서 왜 약속해 주시고 또 언약을 맺어주시고 심지어는 오늘 말씀 보시면 방문자들을 보내주시면서 이제는 더 구체적으로 내년 이맘쯤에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또 약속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의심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을 향해 택하신 하나님께서 오셔서 또 약속하시고 확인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신실하심은 우리의 의심까지도 초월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저는요, 이 사실을 깨닫고 나서 마태복음 1장 1절을 보니까 참 그렇게 눈물이 날 수가 없습니다. 뭐라고 마태복음이 시작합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와, 정말 수도 없이 의심하고 실패하고 좌절했던 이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나타나시고 일으켜주시고 건져주시고 결국 그를 통하여서 약속을 이루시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실패합니다. 인간은요 나약합니다. 인간은 좌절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모든 의심과 좌절과 실패를 뚫으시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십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위대한 분은요, 이 아브라함이 아니라 이 흔들리는 갈대와 같았던 아브라함을 붙드시고 구원해 내셔서 마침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빚어나가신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역시도 잊어버리는 것에 있어서는 정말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그러고는 가만히 있기라도 하면 다행인데, 예쁘기라도 한데 자꾸 우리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계산하고 우리 생각대로 한계를 계속해서 정합니다.
이것은 안 될 거야, 저것은 불가능해, 우리는 계속해서 이렇게 해왔어. 지난 특새금철 2주 동안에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가정들과 또 우리 KCQ를 향한 하나님의 기대와 약속의 말씀들을 듣는 정말로 감격적인 시간들을 우리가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놀라우신 예비하신 그 풍성한 약속들과 비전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결단하며 나아갈 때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요, 또 우리 교회의 지경이 넓어져서 북과 남, 동과 서 모두를 바라보며 열방을 품고 나아가는 우리 KCQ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꾸 까먹고 잊어버리고 미리 안 될 것이라고 여전히 우리의 스스로의 한계를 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한하고 있는 분은 혹시 계시지 않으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전히 의심하는 우리를 향해서 예레미야 29장 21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나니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뭐라고요? 소망을 주려 함이라. 아멘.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장래의 소망을 넘치게 하려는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온 열방을 품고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구원 방주로서의 사명임을 믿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께서 여전히 의심하고 있는 우리에게 아브라함에게 계속해서 찾아오셔서 그를 변화시켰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아니 필요하시다면 10번째로, 100번이라도 찾아오셔서 우리의 연약함과 의심들을 바꾸셔서 우리의 가정들과 우리의 자녀들을 살려주시고 고쳐주시고 우리 교회를 놀랍게 사용하시는 일을 여전히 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이 약속을 확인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결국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이 풍랑 있는 이 세상을 당당하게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매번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실패하고 좌절하여 이제는 내 안에 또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 하며 무기력하게 앉아있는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나타나셔서 우리의 쓴 웃음을 소망의 웃음으로 바꿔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일어섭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개혁과 소망의 꿈을 심습니다. 사명의 꿈을 꿉니다. 주님, 주님의 능력과 방법으로 능치 못함이 없사오니 우리의 무기력함을 떨쳐버리고 다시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위에 굳게 서는 우리 가정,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20년을 달려가는 우리의 발걸음이 힘있게 하시고 22세기를 준비하는 우리 KCQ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약속대로 우리 가운데 오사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